안철수 의원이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출마 기자회견에서 강도 높은 쇄신안을 내놨습니다. 혁신의 첫 단추는 인적 쇄신입니다. 안철수 의원은 김문수 전 장관을 향해 단일화 번복으로 분열 초래, 스스로 거취 결정하라고 직격했습니다. 동시에 권성동 의원 등 당무감사 지목 의원들도 윤리위 처분받아야 한다고 못 박았습니다. 또한 계엄 탄핵 대선 과정을 외부 전문가가 참여하는 백서로 기록하고 책임자 조치하겠다고 했습니다. 가장 주목된 건 당 구조 개혁안입니다. 당헌 당규 개정 이전으로 복원 당대표 경선 룰은 당원 팔십 퍼센트, 국민 이십 퍼센트, 당원 오십 퍼센트, 국민 오십 퍼센트로 바꾸자고 제안했습니다. 청년 공천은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대폭 확대, 기업가, 보좌진 출신도 핵심 인재군으로 편입, 그리고 최고위원, 그 명칭도 바꾸자. 이젠 부대표제, 대표단 회의로 개편하자고 말했습니다. 끝으로 조경태 의원의 단일화 요청엔 결선 투표에서 유권자가 결정할 것이라며 사실상 거절했습니다. 안철수의 혁신 드라이브, 이번엔 당원들 마음을 움직일 수 있을까요?